무더위 속에서도 한 주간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아멘.
아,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어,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아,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와 동행해 주셔요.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늘 함께해 주시고 여러분 동행해 주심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그것을 알고 믿는 사람이 바로 성도인 것입니다.
아멘.
<clears throat> 그러나 이 세상 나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꼭 하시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친구요 동역자를 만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어, 왜 하나님은 이 친구요 동역자들을 오늘 붙여주실까? 어, 여러분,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계시해 주시면 좋죠. 하나님이 직접 날마다 현현하셔서 계시를 내려주시고 시마다 때마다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여러분의 이름을 아침마다 주님이 불러주시면 얼마나 좋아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의 이름을 날마다 부르면서 오늘은 같이 가자, 여기 가자, 오늘은 교회 가자, 오늘은 전도라 가자, 오늘은 산기도 가자. 막 하나님이 매일 여러분에게 나타나셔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지요? 어떤 면에서 하나님이 날마다 여러분 쫓아다니시면서 여러분이 시시콜콜 전부 여러분 간섭하신다고 하면 내가 볼 때는 좋아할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응? 네, 서 목사는 그런 마음을 가져요. 야, 우리 성도들 다 하나님이 그냥 날마다 그냥 시마다 때마다 그냥 쫓아다니면서 간섭하시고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저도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살 수 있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응? 음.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그렇게, 물론 때때로 하나님은 그렇게도 역사를 하시죠. 그러나 성경을 제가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실 때 그렇게 인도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을 한번 가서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종이 되어져서 그가 이젠 선교 사역을 오늘 다닐 때에 하나님께서는 선교 여행 중에 여러분 좋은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오늘 그 사람이 누구냐? 오늘 그 사람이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일 절에 보니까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름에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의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오늘 사도 바울은 오늘 선교를 하다가 오늘 누구를 만나죠? 디모데를 만납니다. 디모데가 누구냐? 디모데가 누구냐면요, 그의 어머니는 누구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
헬라인.
헬라인이 누구예요? 헬라인. 여러분, 헬라인 그러면 어, 그리스입니다. 그리스. 그리스 사람입니다. 제가 이번에 그리스 갔다 왔잖아요. 근데 그리스가 헬라예요. 지중해에서 시작을 해서 여러분 수리아, 비시디아, 수리아 안디옥으로 해서 터키 다소로 해서 오늘 여기 더베와 루스드라로 해서 이제는 어디로 가냐면 빌립보로 해서 이렇게 쭉 가는 게 그게 선교 여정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선교를 가면서 느꼈어요. 야, 이거 신학대학생들 졸업할 때 반드시 이 선교 여행을 바울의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지를 보내야 된다. 그래야 성경이 열리더라고. 성경이. 성경. 헬라가 어디라고요? 헬라가 그리스요. 그리스는 어떤 나라? 헬라는 철학의 도시입니다. 철학의 도시. 지금 제가 이 설교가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 헬라 그러면 철학의 도시 그걸 알아야 돼요. 거기서 누가 나왔어요? 여러분 철학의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어? 오늘 이런 철학자들이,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 지금도 이 그리스는 정교예요. 교회가 꽉 잡고 있는 거야. 그래서 주일만 되면 그들이 전부 다 교회를 갑니다. 아셨어요? 응? 그래서 역시 철학을 밑바탕으로 한 신학에 딱 쓰니까 여러분 그 신앙이 견고하더라고. 아셨어요? 그러나 터키는 이미 거기는 모슬림으로 다 넘어가 버렸더라고.
나는 그걸 보면서 우리가 신앙이 어떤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가가 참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때는 여러분 좋은 교회를 만나야 되는 겁니다.
아멘.
칼빈은 그렇게 말했어요. 교회란 뭐냐? 바르게 말씀이 선포되고 성례가 바르게 선포되는 곳이 교회다. 할렐루야.
아멘.
그 말은 뭐냐면 여러분 칼빈 시대에도 칼빈 시대에도 어떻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교회답지 못한 교회가 너무 많았다는 거야.
아멘.
응? 그러니까 말씀이 기복적인 신앙으로 가면 안 되는 거야. 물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복을 주셔요, 안 주셔요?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성공주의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우리는 말씀의 뿌리를 가지고 바른 복음을 가지고 나갈 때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러분 은혜의 길로 축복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오늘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름에 거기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으니 오늘 이 사람을 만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누구냐? 아버지는 헬라인이라고 그랬어요. 그리스 사람이다. 유대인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엄마는 누구라고요? 예수를 믿는 유대인이라고 얘기를 하고 믿는 유대 여자다 그랬어요. 또 그런 가운데 이 디모데가 주님의 여러분 어머니를 통해서 영향을 받아서 이 절에 보면 이 절에 보면 오늘 이가 누구냐? 디모데는 시작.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칭찬받는 자니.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에 있는 형제들에게 저리 여기 보세요. 디모데가 누구예요? 디모데는 칭찬받는 자라고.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이 디모데가 이 차 선교 여행에 좋은 친구요, 오늘 동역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세상에 살 때 좋은 동역자와 친구를 만나야 된다.
아멘.
아니, 하나님은 좋은 친구를 만나게 한다는 거예요. 오늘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분, 바울에게 있어서 이 디모데가 누구냐? 여러분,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이 디모데를 바울은 나중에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믿음 안에서 참 아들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여러분, 바울은, 바울은 결혼을 안 했어요. 그런데 바울에게는 아들이 생겼어요. 그 아들이 누구다?
디모데.
디모데가 아들이 되었어요. 응?
아멘.
오늘 참아들이라고 하잖아. 참아들. 진짜 아들이래. 진짜 아들은 여러분, 내가 낳은 아들도 진짜지만 더 진짜는 믿음으로 낳은 아들이에요.
아멘.
바울이 딱 보는 순간에, 디모데를 보는 순간에, 이야, 하나님이 나에게 붙여준 친구요 동역자구나. 비록 나이 차이는 있어도, 그래서 이 디모데와 함께 이젠 사역을 나가게 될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에도 보니까 이 디모데가 나중에 바울의 누가 되냐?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렇게 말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이 말이 뭐냐면 나중에 이 디모데가 바울의 좋은 여러분 병사, 함께하는 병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병사가. 이 병사라고 하는 것은 옛날에는 군사라 그렇게 돼 있는데 병사라고 하는 것은 함께 죽음을 각오한 사이입니다. 응? 함께 죽음을 각오한 사이를 좋은 병사라고, 나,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아야 될 만큼 이렇게 바울을, 바울에게도 디모데는 그러니까 없어서는 안 될 좋은 친구요, 오늘 동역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팔월 달에도 여러분 좋은 친구가 여러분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아니, 좋은 친구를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좋은 믿음의 친구를 붙여주시는 주님이심을 오늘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좋은 친구가 때로는 여러분 보니까 부모님일 수가 있더라고요. 때로는 부모님일 수가 있어. 친구가 친구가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데 여러분의 친구가 부모님일 수가 있고, 여러분 또한 남편일 수가 있고 아내요, 또 때때로는 우리의 자녀가 우리의 또한 좋은 친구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 학교 동창이나 직장 동료가 내가 살고 있는 이웃이 좋은 믿음의 친구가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친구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되는 거예요. 믿음의 좋은 친구가 있다고 하는 것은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귀한 친구와의 만남을 허락하시는가? 어, 여러분, 좋은 믿음의 친구를 만나게 하시는 이유가 뭐냐? 그 첫째가 뭐냐면 여러분 시너지 효과를 내도록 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뭐에 있다고요? 시너지 효과를 내도록 하려고. 사도행전 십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을 보게 되면 여러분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오 절, 이에 여러 교회가, 같이 봅시다. 시작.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믿음이 굳건하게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여러분, 설교는 성경적 중심으로 한 설교가 정상적인 설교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시너지 효과가 뭐냐? 함께함으로 상승 효과를, 예, 효과를 이렇게 내는 것을 시너지 효과라고 한대. 바울이 선교 중에 만난 디모데와 함께하니 여러분 그의 발걸음이 가벼워졌고, 또한 여기 보세요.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여러 성을 다녀갈 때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성을 다닐 수가 있었어. 그런데 여기 분명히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 아, 이 말씀이 은혜가 되더라고. 여러 성으로 다녔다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사도 바울은 설렁설렁 전도하지 않았다는 거야. 어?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성을 다 돌아다니면서 오늘 거기에서 복음을 증거했어요. 아, 바울이 디모데를 만나니까 발걸음이 가벼워졌구나.
아멘.
어, 믿음의 동역자를 만나니까 발걸음이 가벼워져서 여러 성을, 여러 성을 다닐 수가 있었고, 또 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 교회가, 여러 교회가 뭐라고 그랬어요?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믿음이 단단해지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믿음이 굳건해
여러분, 바울만 함께한 게 아니라 옆에 디모데가 있으니까 믿음이 더 성도들이 은혜를 받더라는 거야. 도전을 많이 받는 거야. 이야, 저렇게 젊은 친구가 저렇게 믿음이 좋은가. 그러니까 그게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요, 안 나타나?
나타나죠.
나타나지. 할렐루야.
아멘.
그게 믿음이 굳건해지는 거예요. 내가 볼 때는 바울도 바울이지만 디모데 때문에 더 이런 효과가 난 것 같습니다.
아멘.
음? 그러므로 여러분 뭐라고 그랬어요? 더 교회가 여러분 숫자가 더해갔다 부흥되는 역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부흥되는 역사가 오늘 일어났음을 오늘 우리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할렐루야.
아멘.
저는 시골에 살아가지고 장박, 장작불이 얼마나 화력이 좋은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셔야 돼요. 장작은이요, 절대로 혼자는 탈 수가 없더라고. 장작은. 장작은 여러 개가 함께 어우러져 탈 때에 엄청난 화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축복도, 주님의 축복도 마찬가지야. 주님의 축복도 함께 할 때 배가 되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 좋은 친구로 마음을 서로가 하나로 모을 때 그곳에 여러분 희망이 있고 기쁨이 배가 되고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게 됨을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아멘.
여러분, 좋은 가정이 어떤 가정입니까? 좋은 가정은 여러분, 여러분 부부가 하나 되는 겁니다. 부부가 친구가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친구라고 친구 사이는요, 다 여러분 허물을 덮어주고 여러분 그 모든 얘기를 다 들어주고 오늘 그게 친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부부도 친구 같은 부부가 될 때에 오늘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되는 거예요.
아멘.
부모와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예요. 부모 자식 간에도 친구 사이가 되면 여러분 다 서로 얘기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는 겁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아멘.
여러분 어떻습니까? 응? 그러니까 때때로 우리가 부모가 좋은 친구가 될 수 있고 자식이 좋은 친구가 되게 되면 그 가정은 천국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가정을 천국으로 만드는 비결은 여러분의 부모님과 친구 사이가 돼야 되고, 아셨어요? 그래서 성경은 결혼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되도록이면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가치관이 다르니까. 음? 주일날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교회로 오려고 하지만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은 다른 데로 가려고 그러잖아. 응? 여러분 의기투합하는 가정, 축복의 가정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더 나아가서 좋은 교회, 어떤 교회입니까? 좋은 교회는 친구처럼 따라합시다. 서로 격려하고 도와주고 칭찬하고 위로해 줄 때 그때 좋은 교회가 되는 거야.
서로 격려하고 도와주고 칭찬하고 위로해줄 때 좋은 교회가 됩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좋은 교회는 친구처럼 서로 격려해 줘야 돼요. 서로 도와줘야 돼요. 그럴 때 행복한 겁니다.
아멘.
그런데 교회 와서 말이죠, 서로 얼굴을 보는데 소가 닭 보듯이 그냥 대면대면하고 그냥 인상을 박박 쓰고 있고, 여러분 그러면 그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까? 이렇게 더운 날, 이렇게 더운 날 여러분이 왔으니까 먼저 인사하고 웃어주고 여러분 서로 봉사하고 그럴 때에 여러분 교회가 시너지 효과가 나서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을 봅시다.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시작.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나니라. 할렐루야. 한 사람이면 패하지만 두 사람이 맞설 수 있고 세 사람이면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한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교회에 마음이 맞는 친구 같은 성도 세 명만 있으면 교회는 단단히 서가겠구나. 할렐루야.
아멘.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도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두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오늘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신 곳에 나도 그들 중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같이 있느니라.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두 번째, 우리 좋은 친구를 붙여줄 줄 믿고 감사하자. 따라합시다. 좋은 친구를 붙여줄 줄 믿고 감사합시다.
좋은 친구를
할렐루야. 여러분 팔월 달에 주님이 좋은 친구를 붙여줄 줄 믿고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니, 좋은 친구가 또한 만들어지게 될 줄로 믿고 감사합시다.
아멘.
우리 주님은 좋으신 분입니다. 항상 우리를 도와주는 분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천국을 누리며 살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오늘 뭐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가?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나와 함께함이라. 내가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그 다음에 시작.
내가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우리 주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넘어지고 쓰러지게 하지 아니하고, 오늘 사도 바울로 하여금 여러분 혼자 선교하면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니까 젊은 청년 디모데를 붙여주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시너지 효과가 났잖아요. 오늘 중요한 것은 이 디모데를 만나게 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러기에 우리는 의심 없이 우리도 좋은 친구가 오늘 우리에게 나타날 걸 믿고 오늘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믿어야 되는 거야. 아멘.
아멘.
절대로 우리는 믿어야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도 그랬잖아요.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힘을 믿어라 그랬어요.
아멘.
여러분 친구가 없습니까? 믿으셔야 돼. 좋은 친구가 나타날 줄로 믿으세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친구가 없으면 여러분의 부인 잡고 내 친구 돼달라고 그러세요. 자꾸 나를 싸우자고 그렇게 대들지 말고 오늘 내 말을 좀 들어주라고. 할렐루야. 아멘도 안 하시네. 오늘부터 가서 친구하기로 오늘 약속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친구는 모든 허물을 다 덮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친구가 있는 건 축복입니다. 오늘 바울과 디모데는 항상 바울이 힘들 때 누구한테 의지했을 것 같아요? 디모데에게. 바울도 그랬을 거예요. 때때로 낙심이 될 때 디모데야 내가 굉장히 힘들다. 그리고 디모데가 힘이 좋으니까 아버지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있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예? 아마 그래서 등도 뚫어주고, 어? 아마 힘들 때마다 때때로는 업고 가기도 하고 아마 이랬던 사람들이 오늘 바울과 오늘 디모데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믿고 감사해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빌립보 사 장 육 절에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요. 모든 일에 기도하래요. 감사하래요. 그러면 칠 절에 뒤에 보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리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천국 생활하는 축복을 빼앗으려는 악의 세력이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 넘어뜨리려는 세력이 있어요. 오늘 그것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 쓰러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결론을 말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도 제가 잠깐 여러분 그림으로 보여줬는데 난쟁이 몽구스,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 아프리카의 동물 이 몽구스. 응? 제가 이 몽구스에 대해서 어, 이들이 살아가는 삶을 보면서 내가 은혜를 받아서 다시 한번 이 몽구스의 그림을 올려놓았어요. 여러분, 몽구스의 지혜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아프리카 초원에는 작은 몸집에도 야생 동물들 사이에서 지혜롭게 생존하는 동물이 있다. 바로 난쟁이 몽구스다. 난쟁이 몽구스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작은 육식동물이다. 이 동물의 특징 중의 하나는 무리 생활, 무리들로, 무리들로 모여서 생활한다는 것이에요. 보통 다섯 마리에서 보통 삼십 마리 무리지어서 어, 여러분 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얼마나 서로 협동심이 강하고 사회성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몽구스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영국 브리스톨 여러분 대학교 연구팀의 결과에 따르면 이 난쟁이 몽구스는 개체 간에 서로 도움을 주고 받는 아주 강한 유대감이 있는 동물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사냥할 때도 반드시 협력하여 사냥을 하고요. 그리고 한 개체가 먹이를 여러분, 여러분 발견하면 다른 동료들에게 다 알려서 함께 먹는다는 거예요. 함께.
아멘.
예, 함께. 그리고 또한 위험을 닥치게 되면, 위험신호를 보내게 되면요, 다 함께 모여서 여러분 적들과 싸워서 여러분 그 어려움 당한 그 개체 이 자기 동료를 구해준다는 겁니다.
아멘.
참 놀라운 사실이 오늘 이 몽구스를 통해서 저는 알게 됐어요. 음? 그러면 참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그러면 그 도움을 받은 그 이 몽구스는요, 자기를 도와준 그, 어? 그 동물을 반드시 은혜를 갚는다는 거야. 은혜를. 그래서 도움을 준 그 동료에게 다가가세요. 여러분, 털을 세심하게 이렇게, 어, 손질해 주거나 음식을 같이 나눠, 나눠주고 그러면서 여러분 동료를 끝까지 지켜준대요. 이렇게 협력하고 돕기 때문에 그 적들이 우글거리는 아프리카 초원에서 살아남는 가장 큰 힘이 되음으로 말미암아 이것들이 이렇게 생존한다는 거야.
아멘.
따라합시다. 몽구스를 배웁시다.
몽구스를 배웁시다.
그래요. 응? 몽구스를 배워야 돼. 여러분, 지금 시대가 교회도 마찬가지요. 이기주의와 개인주의가 팽배해요.
응? 그래서 교회 와서도 너는 너 나는 나야. 여러분, 이렇게 될 때 우리는 진정한 신앙생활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서로 합력하고 서로 협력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한 주간도 여러분 오늘 주님 안에서 좋은 친구 만나기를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팔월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